2026년 기초연금 받는 사람 완전히 바뀝니다. 2026년부터 받는 기초연금 누군가는 40만 원으로 오르고 누군가는 감액됩니다. 과연 무엇이 달라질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정답이 나옵니다. 지급액 인상, 수급 대상 확대, 감액 기준 개선. 첫 번째, 지급액 인상. 2026년 기초연금 기준 연금액은 34만 2,510원에서 34만 9,360원으로 인상됩니다. 특히 저소득층 노인은 월 최대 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전체 노인이 40만 원을 받는 시점은 2027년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수급 대상 확대. 2026년에는 새로 43만 명이 기초연금 대상에 포함됩니다. 하지만 주의하세요. 새로 추가된 조건이 있습니다. 바로 성인 시절 5년 이상 국내 거주 요건이 생깁니다. 국내 거주 기간이 부족하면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감액 기준 개선. 2026년부터는 생계급여 수급 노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변경됩니다. 기초연금 일부가 소득인정액에서 제외되어 실제 수령액이 늘어납니다. 다만 국민연금이 월 52만 4,040원을 넘으면 기초연금이 최대 50% 감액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. 2026년은 기초연금이 크게 바뀌는 해입니다. 또 다른 변동사항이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가장 먼저 제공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